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머위대 나물 볶을 때 그 막 이것저것 양념 넣어야 되니까 음식 잘 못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드시죠. 근데 이거 한 가지만 하면 거의 특별한 맛이 됩니다. 자, 이게 뭐냐면 라면 스프입니다. 라면 스프를 일단 한 개를 머위, 깐 머위대에 삶아서 깐 머위대에 여기다가 묻혀서 밑간을 좀 해줄게요. 머위대 양이 작으면 하나 다 넣으시면 짜요. 자, 이렇게 대충 밑간을 해서 잠시 놔두겠습니다. 자, 팬 준비하시고 마늘, 다진 마늘 두 숟가락이에요. 식용유 한 두 숟가락 정도 둘러주세요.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뭘 넣느냐면 고춧가루, 고운 고춧가루 쓰시면 색이 곱게 나요. 자, 이렇게 한 밥숟가락 한 여섯 숟가락 정도 됩니다. 여기서 요거를 조금 살 볶아줄게요. 불은 조금 낮춰줍니다. 센 불에 하면 고춧가루 타거든요. 자, 이제 불을 꺼줍니다. 잠시만 볶아줍니다. 자, 여기다가 아까 머위 라면 스프에 묻혀 놓은 거 있죠. 그거 다 넣었습니다. 자, 첨가할 건 별거 없어요. 멸치 액젓 밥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만 딱 넣어줍니다. 자, 여기다가 식용유 조금 더 둘러줄게요. 자, 여기 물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줍니다. 자, 요렇게 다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뚜껑 닫아서 중불에서 먼저 끓여줍니다. 끓여주다가 한 오 분 있다가 약불로 낮춰서 오 분 추가로 더 끓여주겠습니다. 자, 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 줬습니다. 이제 더 짜글짜글 잘 끓지예. 자, 이제 뚜껑 열고 여기다가 올리고당이나 물엿 가능하죠. 저희는 사양벌꿀 한, 한 숟가락 정도 넣었습니다. 자, 뒤적뒤적 뒤적 골고루 뒤집어줍니다. 자, 이때부터 중불로 올려주시고 국물이 쫄 때까지 뒤적뒤적 하면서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국물 다 졸았죠? 이제 바닥에 조금 보이죠? 조금만 보이죠? 이때까지 졸여주는 겁니다. 대파, 쫑쫑 선 대파 올려줍니다. 깨소금 잘잘잘잘잘잘 뿌려줍니다. 자, 이제 골고루 섞어주면 되겠습니다. 오래오래 골고루 섞어주면 됩니다. 자, 더운 여름 머위대 드시고 더위 이겨내세요. 감사합니다.